미술관이라는 것도 있고 화랑, 갤러리? 그림을 볼 수 있는 곳이 이렇게 다양하잖아요.
네. 미술관은 전시를 관람하는 곳이다. 화랑은 작품을 살 수 있는 곳이다. 피카소 백사십 주년 전시도 열렸어요.
피카소 작품이 들어왔어요, 그러면?
피카소 네, 오리지널 작품들이 우리나라에 다 왔었죠. 지금 한국이 미술관 열전이라고 할 만큼 막 계속 생겨나고 있어요.
음.
그래서 영국 사람들이 한국을 다 지켜보고 있습니다.
아, 그 정도예요?
어, 그래요?
네.
박사님!
안녕하세요.
예. 오마이 아트 두 번째 시간입니다, 박사님.
아이고!
예.
아, 정말.
빰빰빰빰빰빰.
웬 노래자랑이야. <laughs> 네, 정말. 아니, 고변이 괜찮아요. 열정적이죠?
아, 네네네.
네, 아,
너무
예.
정말.
즐거워가지고.
어. 아니, 근데 난리가 났습니다. 난리가 났습니다. 제 주변 지인들에게 내가 지금 art collector top class 수업을 이렇게 듣고 있다.
어, 네.
그랬더니 관심들이 많으시더라고요.
네.
실제로. 그래서
저번에 그 일 화가 지금 이백만 뷰를 기록하면서 전국적으로 이렇게 art collecting에 대한 열풍이 불고 있다고.
본업이 변호사 아니요? 응? 이거 기망 아니야, 기망? 요새 우영우들 많이 보셔가지고 법적 용어를 많이 알아, 사람들이.
아, 네네네. 아, 그래, 아, 그러네요.
아이, 저 큰일 나.
아, 네.
앞으로 차근차근 이백만 뷰 밟아가야죠.
네, 네, 네.
예. 저희가 또 새로운 고민을 좀 들고 왔습니다.
네.
예, 최근 에스엔에스를 통해 다양한 그림을 접하며 그림 구매에 관심이 생겼는데, 그림 구매는 실물 작품을 보고 신중하게 결정해야 될 것 같더라고요.
그렇죠. 음.
작품을 직접 보고 살 수 있는 곳은 어딘가요? 미술관에서도 작품을 구매할 수 있나요? 이게 제가 실은 단순한 뭐 바지나 티셔츠를 사더라도 제가 좀 체격이 있어서요. 저는 온라인 구매를 잘 못해요.
네, 정말 훤칠하세요, 정말.
저는 아유, 헌칠로 또 해주시니까.
네. 네.
별명이 현빈입니다.
아니, 키 백구십 얘기하는데 현빈 얘기하고 찾으셨어요?
네.
찾으셨어요?
네. <laughs> 맞아요.
찾으셨어요?
맨 처음에 뵀을 때 좀 그런 느낌을
어,
아, 그러셨어요?
받았어요. 네, 제가 거의.
아니, 그 정도로 진짜 오프라인으로 직접 가서 좀 옷이나 이런 것들 입어보고 사는 편인데 작품도 그럴 것 같아요, 정말.
네.
어.
네.
고변은 좀 가봤어요, 미술관 좀?
저는 전시는 꾸준히 다니고 있는데 사실 거기서 그림을 살 수 있을 거라고는 굳이 생각은 안 해봤거든요.
오.
너무 엄숙하잖아요, 일단.
음,
딱 그 지점에서 미술관에 가서 미술 작품을 이거 얼마예요? 라는 경험을 제가 한 적이 있어요.
안, 안 되는 거고, 그러니까.
그쵸?
어.
완전히 안 되는 거죠. Oh my god이 나오는 거죠.
아, 아, 제가 이거 만약에 이 시간에 이거 못 들었으면 그런 실수를 할 뻔했네요.
아닙니다. 네, 네, 네.
예.
현빈은 안 그러시죠?
와.
<laughs>
현빈, 아, 진짜 현빈 씨는 안 그럴 거예요. 예. 저는 현빈 흉내내는 저는 일중이어가지고. 그러면 미술관이라는 것도 있고 화랑, 갤러리?
음. 갤러리.
그림을 볼 수 있는 곳이 이렇게 다양하잖아요.
음.
네.
그럼 각각의 차이가 다 있다는 말씀이신가요?
네, 기본적으로 미술관은 관이잖아요. 관.
그쵸?
네, 관은 이제 관람을 정말 하는 곳이다.
네, 관. 아니, 그러니까 관, institution, 하는.
예. 아, 그 관자예요. 아, 어.
네네네네. 네네. 이 미술관은 소장품들을 갖고 있는 어떤 데 티켓을 구입해서 전시를 관람하는 곳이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보통 하는 갤러리나 화랑은 우리가 그 전시는 무료로 보되,
음.
음.
아.
전시는 무료로 보되 가서 작품을 살 수 있는 곳이다.
예.
무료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요건이네요.
그럼요, 무료예요.
갤러리랑. 네, 어.
음. 거기 가서 좀 있어 보이려면 그러면 어떻게 현금이라도 좀 이렇게 보이게 이렇게 좀 가지고 와야 돼.
어, 아, 알아서 그거는.
아.
아, 그럼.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그 구별을 하면서
음.
어.
기본으로 좀 아시면 좋을 것 같은데, 영국에 가면 내셔널 갤러리라는 게 있습니다. 갤러리는 화랑이라 그랬고 무료라 그랬고 작품을 살 수 그랬는데, 거기 딱 들어가면 있는 게 미켈란젤로, 레오나르도 다빈치, 라파엘로, 뭐 피카소, 뭐, 뭐 모든 게 다 있는 거예요.
음. 와.
내셔널 갤러리라고 했을 때는 때로는 미술관으로도 번역되기도 한다.
음. 음. 예. 항상 예외는 있기 때문에 우리 오마이아트 수업 들으시고 어, 이지훈 박사가 이거 갤러리 무료 이거 얼마냐고 물어봐도 된다고 그랬는데 막 가서
네.
어.
안 된다. 내셔널 갤러리 안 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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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가 우선은 한번 미술관들을 한번 우리 한번 생각해 볼까요? 예술의 전당. 거기서요, 작년에는 피카소 백사십 주년 전시도 열렸어요.
오, 그래요?
네, 피카소, 네, 오리지널 작품들이 우리나라에 다 왔었죠.
피카소 작품이 들어왔어요, 그러면? 오.
그 국립현대미술관에서 그 디렉팅 직접 하셨었잖아요.
네. 음.
그럼 제일 기억에 남는 전시가 어떤?
저희는 어, 굉장히 실험적인 그런 다양한 특히 매체들을 이용한 작품 전시들을 많이 했는데, 저는 아직도 기억나는 게 우리나라 여성 작가 이불이라는 작가가 있습니다.
음.
한국의 현대미술 작가고요. 르네상스 때 미래 도시에 대한 책을 읽고 영감을 받은 굉장히 멋진 설치 미술 작품을 했어요.
음.
아, 설치 미술을 하시는 분, 이불 작가님.
네, 네.
또 다른 또 기억에 남는 전시가 옆에 이제 같이 있는 건가요?
네, 윌리엄 켄트리지라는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백남준 같은 사람입니다.
아, 비디오 아트.
오.
비디오 아트 작품입니다. 정말 저희가, 즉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정말 국립현대미술관에서 이런 정도 규모의 모마, 테이트 모던에 하던 전시들이 대한민국에 뭐 있다?
이야.
다 있었다.
아.
아, 어, 왠지 자부심이 좀 느껴지네요.
네. 어, 완전히 완전 자부심입니다.
네.
네.
음, 우리나라 기업에서 만든 미술관도 굉장히 많다는 얘기를 좀 들었어요.
너무나 많습니다.
대표적인 기업이 지원하는 미술관이 어떤 것들이 좀?
뭐 우리 삼성이 만든 또 리움 미술관이 있습니다.
예.
네.
음.
엄청난 건축가들이 지으신 너무
네. 너무 멋있어요. 네.
음.
멋있죠. 조선시대 그림부터 시작해서 백자, 모던, 근대 미술.
오.
아.
그 다음에 최근에는 아모레 퍼시픽 미술관, 네, 안드레아 거스키라는 세계 최고의 사진작가 전시도 지금 현재
예.
음.
진행 중입니다.
어.
어, 코롱도.
코롱에서 하는 우리 K 아트 스페이스도 있고, 송은 아트센터.
아.
지금 한국이 미술관 열전이라고 할 만큼 막 계속 생겨나고 있어요.
음.
그래서 영국 사람들이 한국을 다 지켜보고 있습니다.
아, 그 정도예요?
어, 그래요?
네, 네,
이게 약간 그런 게 아닌가 싶어요. 대중문화가 우리나라 굉장히 주목받고 있죠. 영화든 케이팝이든 뭐든
아, 그렇죠.
네,
간에 비티에스 알엠 같은 경우에도 막 미술관을 많이 돌아다니면서 이걸
어, 어, 어.
네, 네,
홍보해주는 역할을 굉장히 잘 수행하고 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본인도 되게
이번에 뭐 아트 바젤의 팟캐스트 일 번으로 초청받은 사람이 알엠이고, 알엠은 정말 어디를 갈 때마다 한국 가수로서 내가 한국 작가를 너무 모른다라고 생각해서
아, 네. 어, 네. 음,
음.
한국 미술관을 다니기 시작했고,
네, 어떤 식으로 좀 수집을 합니까? 이 미술관은?
미술관이 수집을 하는 거는 사실은 굉장히 어려운 어, 과정을 통해요.
네.
음.
음.
우선은 국가는 보물을 사는 일이에요.
그렇죠.
그렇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미술관들한테 정말 기증을 하려고 아무리 갖고 와도 기증 못 받습니다.
보관하기 힘들 수 있으니까.
보관하기 힘듭니다.
어.
아.
그러니까 정말 미술관들의 작품을 고르는 일은 심사숙고의 숙고를 하는 작품들만 미술관에 옵니다.
그러면 이제 제가 막 그림 열심히 그린 다음에 난 기증하고 싶다라고 해서 이제 국립현대미술관에 내 그림을 기증하겠다 라고 해야 하면 받지 않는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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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절대로.
아, 절대로. 네.
네, 네, 네.
야, 나 진짜 이거. 아, 고변.
네.
야, 이거.
아.
<laughs> 박사님 한번 웃고 가죠. 이거는 진짜.
웃을까요?
아, 이거 말도 안 되지.
<laughs>
<laughs> 정말 구매 의도가 있어서 물어봤어요. 과정이 어떻게 좀 진행이 됩니까?
네. 대형 멋진 갤러리 가면 우선 약간 쭈삣쭈삣 하게 되잖아요.
아무래도.
음.
어, 나는 저 비싼 그림을 살 수 있을 것 같지 않은데 약간 쑥스러워서 더 못 물어보고 그러시는데 그래도 괜찮아요.
네. 음, 음.
아.
팔리면 진짜 안 가르쳐줘요.
아, 그래요?
아.
아, 그게 약간의 도의군요. 그러니까 그분이 얼마에 사셨는지 제가 조금 더 얹어드릴게요. 뭐 이런 거 안 되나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래? 더블. 더블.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네.
하지만 두려워하지 말고 예, 좀 점잖게.
네. 그러면 대표적인 화랑이 우리나라에는 또 어떤 화랑들이 좀 있을까요?
네, 우리나라 지금 화랑 중에
네.
아.
국제갤러리에서 하고 있는 유영국 전시.
어, 유영국 작가님. 음.
그 다음에 마이클 크레그 마틴이라고 지금 예술의 전당에서 하고 있는 데이미언 허스트의 스승, 골드스미스의 교수, 동문이 아니라 저때 교수님이셨죠.
예술의 전당? 네. 네. 골드스미스 출신이잖아요. 동문이시네요. 아, 아, 교수님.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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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laughs>
우리 박사님 나이를 어떻게 보고 저도.
아직, 아직 <laughs> 나중에 우리 고변님 좀 따로 뵙죠. 좀 따로 뵙죠. <laughs>
아유. 규모로 치면 화랑이 조금 좀 작은 느낌인가요? 아무래도 그 미술관 이런 거에 비해서는.
사이즈를 비교할 수가 없죠. 기능이 다른 거죠.
아.
외국에 있는 큰 화랑은요, 직원이 오백 명이에요.
오백 명이요?
분점이 열다섯 개, 각 나라 도시에만.
오, 기업이네요, 거의.
아니, 안 그래도 한남동에 보면은 막 외국 이름을 가진 갤러리 화랑들이 되게 많았는데,
음.
네.
음.
그럼 그 큰 화랑들이 이제 분점을 내는 거네요?
큰 화랑들이 분점을 한국에까지 내기 시작한 거죠.
네. 어, 해외 지금 갤러리에서 전시되고 있는 작품을 우리가 지금 한국에서
네.
음, 음,
네.
온라인이든 아니면 뭐 전화를 해서든 나 이거 사고 싶다라고 하면 살 수 있나요?
음, 음.
네, 예를 들면 뭐 페이스 갤러리에서 지금 거래하고 있는 데이비드 호크니 작품인 것
오.
군이 네네네.
같고요. 이건 척 클로즈 작품인데,
어.
네.
그러니까 페이스 갤러리가 판매하는 작가들은 페이스 갤러리에 가면 살 수가 있겠죠.
예.
네.
어, 한국에서도 그러니까 외국 갤러리에 있는 작품을
아,
그렇죠.
저희가 확인하고.
왜냐면 우리나라에도 페이스가 와 있으니까.
오. 그러면 사면은 이게 포장돼서 문 앞까지 딱 택배가 배달이 되나요? 우편이?
굉장히 많은, 어, 운송비를 내셔야 되지만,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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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laughs>
아,
그쪽에서 착불로 보내주는군요.
모든 작품의 운송비는 작품을 구매하시는 분이 모든 배송비는 다 내셔야죠.
구매자가
그러니까 운송비가 좀 들지만 어쨌든 해외까지 나가지 않더라도
어, 네.
그렇죠. 네.
어, 여기서도 사. 이게 왜냐면 굉장히 한국에서도 인기 있을 것 같아요.
아, 너무
왜냐면 정말 강강술래를 함께 하고 있는 이 작품이니까.
<laughs> 데이비드 호크니입니다.
그죠? 데이비드 호크니.
네. 네. 이 시대에 살아있는 작가로서는 가장 유명하고 가장 호가를 누리는 최고의 작가입니다.
음. 그래요? 데이비드 호크니.
데이비드 호크니.
어, 그러면 혹시 좀 우리 초보 컬렉터들에게 가보면 좋을 만한 전시 좀 추천해 주실 만한 것도 있을까요?
저는 우선 기본적으로 우리 이 두 번째 세션에서 되게 중요한 거는 무조건 많이 보세요.
많이 보세요. 음.
사기 전에.
바바요, 바바요처럼, 네, 정말, 네, 바바요처럼, 네, 바바요도 많이 보시고, 네, 전시도 많이 보세요.
어, 봐봐요. 네. 네네네.
음.
근데 이제 초보분들이 지금 우리가 말한 거 몇십억 이런 거 아니고 너무, 너무 나와는 거리먼 당신이고, 어, 나도 뭐 드로잉 한 점이라도 어디 가서 살 수 있을까?
음. 음. 예.
이렇다면 유월 달쯤 미대 졸업 전시를 하거든요.
졸업 전시. 네. 어,
아, 미래 꿈나무들을 만나러 가는 건가요?
미래 꿈나무들 만나러 가는 거.
아, 오.
입도 성매하는 거네요.
네, 한번
예.
음.
눈도 좀 생기고 하면 미래 졸업 전시들 한번 가보세요.
아, 그래야겠네.
한번 가보세요.
네네네.
어, 일단 진짜 많이 보고 그래, 안목을 좀 키워야 되겠네요.
네.
박사님 혹시 이번 주 금요일에 시간 괜찮으세요?
금요일 날.
저랑 잠시 화랑을 좀 다녀주세요.
아.
<laughs> 박사님과 함께 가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어, 아, 그러게요, 그러게요.
예, 오늘 또 두 번째 수업 오마이아트 또, 아, 수업 정말 잘 들었는데
네, 네, 네.
아, 네.
한 줄로 또 오늘의 수업을 요약해 주신다면요, 박사님.
오늘도 또한 많이 가서 봅시다.
아,
그냥 결국엔 그게 정답인 것 같아요.
계속 눈입니다, 저는.
네.
네.
어, 계속 안목이고
사이팅
네.
전국을 많이 봐야 돼.
사이트. 네.
네.
아니, 조금씩 조금씩 정말 안목이 트이고 있다는 생각이 저는 좀 듭니다.
음. 이렇게 되게 체계화 시켜주시는 것 같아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음. 박사님 오늘도 멋진 수업 고맙습니다.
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네.